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예, 오늘 목요일입니다. 오후 여섯 시 이십 분 SQQQ. 자, 월봉이, 예, 목표가에 도달했습니다. 오십팔. 끝! <laughs> 이번 달은 여기가 저는 max예요. 예, 더 가든 멈추든 아니면 빠지든, 예, 여기가 max입니다. 기대치는 여기까지예요. 그러니까 홀딩 여부만 잘 판단하세요. 예. 오늘 하단선 있습니다. 갭하락만 심하지 않으면, 예, 오늘까지는 버틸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지금 나스닥 선물이 좀 상승하고 있는데 뭐 하락폭만, 그렇죠? SQQQ 일봉상 시가가 심하게만 내리지 않는다면 어제 저가를 잘하면 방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다만 월봉은 제가 보기엔 만땅이에요. 예, 더 가도 되지만 이 정도가 어, 시가 상태에서 고려했을 때는, 예, 최고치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 이상 매수는 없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올라갈 수는 있으나 이 이상 매수는 없다고요. 이 오십팔 불 위로는 매수는 꿈도 꾸면 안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진짜 찍었네요. <laughs> 아, 삼십칠 불에 걸은 거 체결 안 된 게 가장 아쉽습니다. 예, 삼십칠 불에 체결됐으면 지금 이십일 불이 오른 건데, 그죠? 이십일 불. 이십일 불이면은 그래도 이십, 오십 퍼센트는 넘지 않았을까요? 예? 지금 상태에서, 예, 제가 예상을 해본다면 이게 max로 가면 구십 불까지 보이거든요. 구십 불. 그럼 지금 육십 불에서 구십 불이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요. 예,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매수해가지고 취할 수 있는 수익이 오십 퍼센트라고 가정한다 그러면, 예, 메리트가 그렇게 큰 건 아니죠. 왜냐면 사십 불에 매수해가지고 육십 불 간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면 사십 불 때 매수해가지고 육십 불 때 판 거나 지금 매수해서 구십 불에 파는 거나 무슨 차이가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는 상당히 떨어졌다 라고 보여주고요. 그럼 이제 매수를 하신다고 해도, 예, 좀 길게 가져가는 전략보다는 짧게 짧게 끊어서, 예, 일시적으로 발생하는 수익을 취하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다 라고 보여주고요. 오히려 이제 한참 상승하면 반대로 티큐큐큐를 사가지고, 예, 그 에스큐큐큐가 하락할 때 수익을 취하는 방법도 앞으로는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근데 지금은, 어, 싹 스큐? 예, 스큐의 상승이 멈췄다라고 보여지진 않아요. 근데 예, 이번 달로 봤을 때는 이 정도면 다 온 거다. 예, 기본적인 목표치는 도달한 거니까 여기서 더 가는 건 진짜 홀딩자의 몫인 거고요. 음, 더 가면 좋은 거고, 그럼 홀딩하면 되는 거잖아요. 예, 근데 신규 매수자가 이 정도 위치에서 막 매수하겠다고 예, 노려보는 거는 그다지 썩 바람직하게 느껴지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사람은 절대 추천 안 하죠. 예? 저와 같은 부류의 사람은 이 정도 위치면 사란 얘기는 입도 뻥끗 안 해요. 예. 오히려 밑으로 내려 꽂고, 예, 가격적인 메리트가 생기면 어느 정도 위험 부담이 있다고 해도 매수에 대해서 언급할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매수에 대해서 언급하기에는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예, 홀딩 전략 이외에는 없다. 신규 매수는 꿈도 꾸지 말자, 이겁니다. 자, 올해 다 끝나가죠? 예, 국장은 끝났고 미장은 이틀 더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틀 동안 잘 홀딩해 보시고요. 안 떨어지면 예, 다음 달에 더 오릅니다. 예, 그 부분은 한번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조정이 와도 더 오를 거다. 안 떨어지면. 자, 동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예, 좀 댓글에 제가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 주소가 있습니다. 예, 심심하시면 놀러 오세요. SQQQ 거래하시는 분들 꽤 많이 있으니까 서로 정보를 주고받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